올해 1월에는 29억의 진주시 예산으로 부지를 매입하였고 5월에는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각종 행정 절차를 거쳐 실천 공사 감리를 수행하겠습니다. 앞으로 복합 혁신센터가 지역 균형
큰 시설이 향후 두 개 생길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렇게 기공식을 하게 되는 복합혁신센터가 되겠습니다. 복합혁신센터 적이 없던 점 대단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오늘 이 먼 길에서 찾아주신 국토부 혁신도시 발전 추진단의 우리 신용식 국장님께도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도시에 있는 공공기관이 우리 원도심에 있는 기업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이제 앞으로 잘 설정을 할 것인지에 대한 답을 이 혁신센터에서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강소연구특구로 우리 시설을 통해서 여러분들 더 행복해지시고 나아가서 우리 진주시가 산업적으로도 발전하는데 교두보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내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주시민 여러분, 경남도지사 김경수입니다. 우선 경남혁신도시에 아까 시장님께서 보고하실 때도 국비와 도비, 시비가 골고루 들어갑니다. 도비와 시비가 들어가면은 저하고 조규일 시장님이 아무리 결정을 하더라도 도의회에서 완공할 때는 제가 반드시 우리 진주 시민들께 좋은 소식을 갖고 와서 함께 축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꼭 공공기관장님들 그리고 공공기관에 있는 우리 직원들이 꼭 필요로 하는 시설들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얼마 전에 우리 혁신도시 공공기관장님들하고 그 간담회를 할 때요. 여전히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혁신도시 혁신센터에 들어오는 어린이집은 시장님께서 꼭 챙기셔가지고 최소한 네이버 어린이집 수준의 경남권 메가시티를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진주는 오히려 부산보다는 서부 경남과 동부 호남의 생활권 경제권의 중심 도시입니다.
복합혁신센터 착공식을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경수 도지사님, 조규일 시장님, 바쁘신 일정 중에도 가족과 함께 살고 싶은 그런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또한 산학연 클러스터 활성화 등을 통해 지역 전략산업의 성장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오늘 진주 혁신도시에 복합혁신센터 착공식을 가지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저희들로서는 이제 6년째고 빠르면 7년, 늦어도 이제 4년이 지났습니다. 진주혁신도시는 전국의 10개 혁신도시 중에서 가장 선도적이고 가장 정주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혁신도시 시즌2는 거기에 내려가는 데 만족할 것이 아니라 혁신도시 내에서 혁신 클러스터를 만들어내고 지역
모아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함께 계신 여러분께서도 큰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경남 진주 혁신도시 복합혁신센터 그 시작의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 이거 다 껴. 나도 몰라.